많고 벌레들이 많아서 달리기가 어렵습니다. 이렇게 스프린트 인터벌을 하기 싫은 이유를 찾으면 정말 수없이 많이 있습니다. 하지만 그냥 그 모든 것을 다 무시하면 되겠습니다. 그냥 젖먹던 힘 다해서 십오 초간의 전력질주, 그리고 사십오 초간의 휴식, 이것을 스물네 번 반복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. 날씨는 따라올 뿐입니다. 결코 우리의 행동, 우리의 의지력이 날씨의 지배를 받아서는 안 되게 되겠습니다. 저 또한 이렇게 매일매일 영상을 업로드하고 그리고 스프린트 인터벌을 하고 이런 와중에서 가장 이익을 보는 것은 무엇일까요? 과연 제가 유튜브에 광고를 하고 구독자를 얻고 협찬을 얻고 그런 목적만